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올가을 9월부터 경찰에서 전국적으로 교통법규 단속을 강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동안은 경찰관들이 조심하세요 하고 넘어가던 것들이 이제는 바로 벌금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 5가지가 집중 단속 대상이라고 하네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걸 조심해야 하는지, 벌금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벌금 안 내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불필요한 벌금도 피하고 안전운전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게 횡단보도에서 멈추지 않는 거예요. 어르신들도 길을 건널 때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하는데 차들이 쌩쌩 지나가서 무서웠던 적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할머니 한 분이 천천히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발을 내디뎠는데 차가 멈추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이제는 이런 경우 바로 단속됩니다. CCTV로 다 찍히거든요. 적발되면 벌금이 6만 원이고 벌점도 10점이나 받아요. 조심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횡단보도 앞에 가면 사람이 안 보여도 미리 속도를 줄이고 정지선 앞에서 꼭 멈추는 습관을 들이시면 됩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길을 천천히 건널 수 있으니까 서로서로 배려하면서 운전하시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잘못된 곳에서 좌회전하거나 유턴하는 거예요. 가끔 보면 좌회전 금지 표지판이 있는데도 무리해서 돌아가는 차들이 있어요. 또 신호가 빨간불인데도 급하다고 좌회전하는 경우도 있고요. 얼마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한 차가 빨간불에 무리하게 좌회전을 하다가 옆에서 똑바로 오던 차와 부딪혔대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이죠. 이것도 벌금이 6만 원이고 벌점은 15점이나 받아요. 조심하는 방법은 신호와 표지판을 반드시 확인하는 거예요. 조금 돌아가더라도 정해진 곳에서만 방향을 바꾸시면 됩니다. 조금 급한데 뭐 하는 마음보다는 안전이 첫째라는 마음으로 운전하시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갓길로 달리는 거예요. 고속도로에서 차가 막히면 가끔 갓길로 빠져나가는 차들 보신 적 있으시죠? 갓길은 원래 응급차나 소방차 같은 긴급 차량이 다니는 곳이에요. 얼마 전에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 한 운전자가 갓길로 달리다가 환자를 병원으로 실어 나르던 구급차 길을 막았대요. 그 때문에 환자 치료가 늦어졌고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이걸 적발당하면 벌금 6만 원의 벌점이 무려 30점이에요. 갓길은 절대 일반 차가 달리는 곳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차가 막혀도 일반 차로에서 기다리시는 게 맞아요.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길을 막을 수는 없잖아요. 네 번째는 신호 기다릴 때 핸드폰 보는 거예요.
요즘은 스마트폰이 너무 편해서 신호에 걸리면 잠깐 핸드폰을 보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것도 단속한다고 해요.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한 운전자가 신호 대기 중에 핸드폰을 보다가 신호가 바뀐 걸 못 봤대요. 뒷차가 경적을 울려서 깜짝 놀라 급하게 출발하다가 앞차와 부딪혔고요. 이것도 벌금 6만원, 벌점 15점이에요. 신호에 걸리면 핸드폰은 내려놓고 잠깐이라도 앞을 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어요. 급한 연락이 있으면 차를 세우고 받으시거나 아니면 목적지에 도착해서 확인하셔도 늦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잘못된 곳에 주차하는 거예요. 아파트 앞 도로나 시장 근처에서 차를 이중으로 주차하거나 주차하면 안 되는 곳에 세워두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시장에 장 보러 가서 잠깐만 하고 길가에 차를 세워뒀는데 그 때문에 다른 차들이 중앙선을 넘어가다가 사고가 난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 과태료가 4만 원이고 만약 소방서 앞이나 소화전 근처에 세웠다면 더 많이 내야 해요. 잠깐만이라는 생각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조금 불편하더라도 정해진 주차장이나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횡단보도에서 멈추지 않으면 벌금 6만원, 벌점 10점. 두 번째, 잘못된 곳에서 좌회전하면 벌금 6만원, 벌점 15점. 세 번째, 갓길로 달리면 벌금 6만원, 벌점 30점. 네 번째, 신호 대기 중 핸드폰 보면 벌금 6만원, 벌점 15점. 다섯 번째, 잘못된 곳에 주차하면 과태료 4만원. 이 5가지는 올해 9월부터 전국에서 강하게 단속한다고 해요. 잠깐인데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이제 통하지 않아요. 어르신들, 벌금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신호와 표지판을 잘 지키고 마음의 여유를 갖고 운전하고 작은 편함보다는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운전은 기술보다 습관이 더 중요해요. 지금부터라도 좋은 습관을 들이시면 벌금도 안 내고 무엇보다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운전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가족 모두가 안전해야 마음이 편하잖아요. 감사합니다.